누가복음을 읽어보면 로마의 황제가 이런 명령을 내려요. 로마의 지배 아래 있는 모든 나라의 백성들은 들어라. 너희는 각자 고향으로 가서 호적 신고를 하여라. 로마의 황제는 사람들의 수를 세어서 세금도 내게 하고 군인들도 모집할 생각이었던 거예요. 예수님의 부모님이었던 요셉과 마리아는 이스라엘 나라의 북쪽인 갈릴리 나사렛이라는 지방에 살고 있었어요. 하지만 황제의 명령을 받고 요셉의 고향인 남쪽 베들레헴으로 내려가야만 했죠. 그런데요, 이 두 사람이 베들레헴으로 떠나기 전에 누가복음은 우리에게 두 가지 이야기를 들려줘요. 첫 번째 이야기는 하나님의 천사가 사가랴의 가족을 만난 이야기예요. 사가랴는 제사장이었는데요. 사가랴와 그의 아내는 나이가 많았어요. 그 가정에는 아기가 없었죠. 천사는 사가랴에게 하나님께서 이 가정에 아기를 주실 것이고 그 아기는 자라서 예수님이 가시는 길을 준비하게 될 거라는 말을 전하죠. 두 번째 이야기는 가브리엘 천사가 예수님의 어머니 마리아를 만난 이야기예요. 가브리엘 천사는 마리아를 만나서 두려워하지 말아라 라고 말한 뒤 하나님께서 너에게 아들을 주시는데 그 아이를 통해 세상이 구원을 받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전하죠. 사가랴의 아내의 집과 마리아의 집은 서로 친척이었는데요. 사가랴의 아내와 마리아는 함께 만나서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해주신 약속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었어요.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지키실 거라 굳게 믿었지요. 자, 그럼 다시 처음의 이야기로 돌아가 볼까요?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여행을 시작했어요. 그때 아내 마리아는 임신 중이었고 아기가 태어날 때가 얼마 남지 않았죠. 쉬운 여행은 아니었지만 천사를 통해 들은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 때문에 갑작스러운 로마 황제의 명령도 힘든 여정도 모두 하나님께서 자신들에게 주신 약속의 일부로 생각했을 거예요. 하나님께서 아이를 낳을 수 있는 장소를 준비하실 거야. 하나님께서 필요한 사람들을 만나게 하실 거야. 이런 마음으로 요셉과 마리아는 베들레헴으로 향할 수 있었던 거예요.
요셉과 마리아는 무사히 베들레헴에 도착했어요. 처음에는 아이를 출산할 장소를 찾기가 쉽지 않았지만 다행히 한 집에 들어갈 수 있었죠. 마리아는 그 집에서 아이를 낳았어요. 그리고 집 안에 있는 구유에 아이를 누였어요. 목자들이 찾아와서 천사들이 전한 말들을 전해주었고 모두 함께 이 일들을 이루신 하나님을 찬양했죠. 이때 요셉과 마리아의 마음이 어땠을까요? 하나님께서 하신 약속이 이루어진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찬양했을 거예요. 여러분, 요셉과 마리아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들은 사람들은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말씀과 약속을 기억할 수 있어요. 그리고 언제나 약속을 지키시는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게 된다는 걸 꼭 기억하면 좋겠네요.